예, 말씀의 제목은 환난과 핍박 중에도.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환난과 핍박 중에도입니다. 자, 바울 일행 그 제2차 전도 여행이 시작됐습니다. 그 제2차 전도 여행은 이제 유럽 전도가 시작이 되었는데, 바울 일행은 성령의 인도를 받고 그 마게도냐의 첫 성읍 빌립보에 이르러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 자색 옷감 장사였던 루디아, 우리 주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여시고 루디아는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 일행을 강권하여 그의 집에 이렇게 또한 유하게 하였다 그랬어요. 그래서 루디아의 집으로부터 유럽 최초의 그 교회, 빌립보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바울 일행은 또한 빌립보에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여종은 점을 쳐서 그 주인들에게 많은 이익을 주는 사람이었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여종이 여러 날 동안 바울 일행을 따라다니면서 바울을 괴롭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다 못한 바울이 그 여종 안에 있는 귀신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까 그 여종을 지배하고 있던, 여종을 다스리고 있던 그 더러운 귀신, 그 더러운 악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어떠한 문제가 생기는가 하면은 그 여종의 주인들이 화가 났습니다. 그 여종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얻어야 되겠는데, 이제 그 안에 있던 귀신이 나가니까 돈벌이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관리들에게 고발하는, 그래서 매를 맞고 옥에 갇히는 그런 환난을 바울과 실라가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본문 19절 말씀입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 그러니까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이 끊어진 것을 보고 막 분이 난 거예요. 분이 나가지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들을 장터의 관리들에게 끌어갔어요. 참으로 이 매정하고 이 무서운 사람들이 아닐 수 없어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그 불쌍한 여종, 그 여종 안에 있던 그 귀신이 나갔으면 참 감사할 일이고 참 기뻐할 일인데, 도리어 막 화를 내면서 이들을 잡아서 끌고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돈의 노예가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돈의 노예가 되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악해집니다. 그러니까 돈 사랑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돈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돈은 필요하죠. 필요하지만 그 돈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양심을 떠나버리고 이렇게 긍휼한 마음이 베풀지 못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병규 목사님께서도 우리가 신학교를 다닐 때 귀에 정말 딱지가 않도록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물질관에 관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돈을 주시면 첫째는 먹고 사는 데 사용해라. 먹고 사는 데 사용하고 그 다음에 남는 돈 있으면 믿는 일에 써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 주시면 첫째는 어디에 써야 된다고요? 네, 먹고 사는 데 쓰시고 남는 것 있으면 이제 믿는 일에 사용해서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는 그런 지혜롭고 복된 우리가 다 되어야 합니다. 20절 21절입니다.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습을 전한다 하거늘. 자, 여기 보니까 여종의 주인들이 지금 거짓말 증거하고 있죠. 자, 여종의 주인들은 자신들의 돈줄이 끊긴 것 때문에 이렇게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 고발한 내용을 보니까 이 사람들은 유대인인데 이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우리 로마 사람이, 자기들이 또 로마 사람이라고 지금 권위를 세워서 협박하는 겁니다. 자, 우리 로마 사람이니까 우리가 말하는 거 좀 들어야 돼. 지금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로마 사람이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습을 전한다. 그러니까 자기 욕심은 덮어두는 거예요. 자기 욕심은 덮어두고 거짓말로 이렇게 명분을 세워서 바울과 실라를 고발합니다. 그래서 22절부터 24절까지 보실까요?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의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자, 이렇게 거짓말로 바울과 실라 일행을 이렇게 또한 관리들에게 상소하고 그 일로 인해서 이 바울과 실라 일행은 이렇게 옥에 갇히게 됩니다. 매를 맞고 옥에 갇혔다 그랬어요. 참으로 이 바울 입장에서 보면은 참 억울할 수도 있고 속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복음을 전하면 참 꽃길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매를 맞고 이렇게 억울한 일은 좀 안 당했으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참으로 바울 일행이 성령의 인도를 받고 복음을 전했지만 그 결과는 매를 맞고 옥에 갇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거 보면 자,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도 어려운 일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믿음을 쓰고 해도 때로는 이렇게 또한 고난과 환난을 받는 그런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고난이라는 것에 대해서 또 어느 정도 예산을 편성해 놓아야 되겠어요. 아, 사노라면 고난을 받을 수 있겠구나. 그렇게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늘 생각을 하고 고난이 왔을 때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아, 나에게 이제 올 것이 왔구나 하고서 그 고난을 잘 받아야 돼요. 고난이 왔을 때 자꾸 낙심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왔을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뻐하여라 그랬습니다. 온전히 기뻐하여라. 왜냐하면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또 인내가 만들어지고 우리를 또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고난은 다 날 위한 것이다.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야 돼요. 모든 고난은 날 위한 것이다. 날 만들기 위한 것이다. 결국은 나를 위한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야 됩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 욥도 참 많은 고난 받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고난하면은 욥의 고난이 늘 생각이 나는데, 그 욥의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또 이 찬송한 내용이 있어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우리가 이런 믿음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25절 말씀이 참 우리의 마음을 또 감동을 주시는데요. 우리 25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네, 아멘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우리 고난 중에 성도의 올바른 태도예요. 본래 이 성경에는 이 밤이라는 것을 무슨 고난, 고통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의미하는데, 오늘 말씀대로 보면은 그냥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한 내용이지만, 사실 한밤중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밤과 같이 어두운 때가 있어요. 그러한 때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것이 오늘 고난을 이기는 우리 성도의 자세이고 태도이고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과 고난 중에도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찬송하면서 이 고난도 이기고 세상을 이겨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찬송이 있습니다. 저는 이 찬송을 많이 불러요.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그런 찬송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좀 한번 보세요. <laughs> 밑에만 쳐다보지 말고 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 고난 중에 있을 때 여러분들 낙심하지 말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어떤 분들은 가정에서 고난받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세상에 나아가서 고난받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예전에 어떤 신학교 다닐 때 어떤 여집사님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신랑 때문에 너무 힘들고 집에 들어가면 자녀들 때문에 너무나 힘들고 어렵대요. 그런 분이 이렇게 신학교로 와서 은혜를 많이 받으시는데, 저도 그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마음이 답답하더라고요. 가정이 좀 먼저 정말 주님 안에서 회복이 되고 건강하고 기쁘면 참 좋을 텐데 왜 가정 안에서 그럴까? 그래서 그랬어요. 집사님, 우리가 다 부족하고 못난 사람들이니까 그래도 우리가 신학을 하니까 좀 더 믿음을 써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기 집사님 집에 가셔서 쌀 씻을 때도 그냥 씻지 말고 찬송을 부르면서 그냥 신나게 씻으시라고 열심히 찬송 부르면서 씻으면서, 하나님, 오늘 이 쌀만큼 내가 우리 쌀 씻는 이 쌀 개수만큼 우리 신랑 사랑하게 해달라고, 조미료 뿌리면서도 오늘 이 조미료가 막 냄비 안에 들어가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정에 좀 많이 좀 내려오게 좀 해달라고 음식을 하나 만들어도 이렇게 하나님께 찬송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시지 않겠어요? 그랬더니만 아, 그래야 되는데 <laughs> 하면서도 좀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결국에는 그 집에서 그래도 권고한 대로 좀 해보셨나 봐요. 그래도 너무 갈급한 사람은 누군가의 말도 이렇게 허투루 듣지 않고 이렇게 가서 직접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이렇게 궁뎅이 흔들면서 이렇게 요리도 하고 했대요. 그랬더니만 처음에 신랑이 좀 의아하게 쳐다보고 그 자녀들도 처음에 좀 의아하게 봤는데 그게 또 정말 효력을 발휘한 거예요. 그 가정에서 신랑하고도 또 자녀분들하고도 사이가 돈독해졌다는 그 얘기를 듣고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성도에게 있어서 고난이 왔을 때 가장 큰 문제는 누구한테 있었던 거예요? 결국 자기에게 있었던 거예요. 자기에게 있었던 것이고 그것을 믿음으로 잘 또 이겨내면 그 가운데서 자기 믿음도 자라나고 그 가운데서 또 은혜 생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오늘 바울과 실라가 참 안타깝죠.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또 매를 맞고 또 많이 맞았다 그래서 매도 그냥 한두 대 맞은 게 아니라 매를 맞고 진짜 그 감옥에 갇혔으면은 아이고 등짝이야 <laughs> 그래서 두루나가지고 야 여기 좀 주물러 봐라, 여기 좀 만져자라 그래서 서로 이러고 있어도 참 이상한 일이 아닌데 그 가운데서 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날 코로나19로 인해서 또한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세상도 힘들고 가정도 힘들고 모든 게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뭐 해야 돼요? 기도하고 또 뭐 해야 돼요? 예, 찬송해야 됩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면 다 회복시켜 주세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저 하나님 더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는 오늘 우리가 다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 오늘도 주님이 새 능력 주시고 새 은혜 주셔서 이 어려운 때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바울과 실라가 참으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복음을 전했는데 참으로 이렇게 또한 환난과 고난 가운데 빠지게 됐습니다. 참으로 이 여종의 주인들이 고관들에게 고발해서 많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그 가운데 바울과 실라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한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송하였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은 참 세상에서 상처받고 어려운 일 만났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아니하고 찬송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일어난 연약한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 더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며 찬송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